삼십이 년 전에 출연하신 첫 작품이 그 예술의 전당 자유소극장 개관작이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연극 무대에 서시는 기분이 어떠신지, 어떤 계기로 결심을 하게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laughs> 이십 대 때 제가 짜장면이라고 김상수 작 연출을 하신 에, 연극을 제가 한 적이 있습니다. 아, 그때 첫 작품이었고 어렸지만은 아주 오랫동안 큰 기억에 남고 배우로서 어, 이십, 삼십 대 <laughs> 그 이후를 보내면서 항상 연극에 대한 생각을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 대학원에 들어가서 연극을 공부하면서도 워크샵으로 조금 무대에도 서봤었고, 어, 그런데 여러 기회가 있었는데 여러 가지 타이밍을 잡지 못하다가 이번에 이런 좋은 기회가 생겼고, 또 제가 학교에 지도 교수님이셨던 교수님께서 입센 오랜 동안 번역을 또 하셨어가지고 어, 그분하고 얘기하다가 하게 되면 헤다 가블러를 하고 싶다고 한 얘기가 이렇게까지 결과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어, 많이 힘든 면도 있는데 너무너무 너무 <laughs> 재미있어요. 그래서 어, 너무 매 순간 힘들지만 그 몇 배의 즐거움을 얻고 있습니다. 어, 연출가 선생님과 그리고 좋은 배우분들이 함께 해주셔서 더 그런 에, 즐거움이 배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 기대에 부응하도록 아주 저도 나름 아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많이 어, 좋은 좋은 기사를 써주세요. <laughs> 많이 오실 수 있도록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진짜 말씀하신 것처럼 그 헤다 가블러 저희 연습 전부터 굉장히 많은 버전의 대본과 어, 작품들에 대한 스터디도 굉장히 많이 해오셨고, 저희가 이렇게 연습 과정을 보는데도 굉장히 감동적일 정도로 열심히 하고 계셔서 네, 그 네, 에너지와 마음이 잘 전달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전에 이 관련해서 연습하시는 장소에서 지금이 아니면 이 역할이 안 될 것 같아서 하게 되셨다라는 말을 하셨는데 그게 어떤 의미셨는지 좀 구체적으로 여쭤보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이십 대 데뷔하셔서 지금 오십 대 배우가 되셨는데 여전히 최고의 배우시지만 목마름이나 갈증이 있다는 얘기도 하셨는데 그게 어떤 목마름과 갈증인지, 그리고 이번에 연극의 무대에 오르신 게 그 목마름의 해소에 어느 정도 도움이 되셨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헤다 가블러 어, 이제 아니면 안 된다는 이야기는 그 제가 오십 대 들어서 더 글쎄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결혼과 <laughs> 출산과 그리고 육아를 하면서 어, 이게 학부모로서 그리고 겪었던 이런 나름의 다양한 감정들이 어, 그전과 이후가 많이 다르다고 <laughs> 느꼈어요. 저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어, 이런 게 연기자로서 큰 자양분이 될 수도 있구나라는 생각을 또 했었고, 그리고 이게 더 늦으면 제가 다시 이런 좋은 작품이 돌아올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리고 또 여러 가지 타이밍도 맞았고 해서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배우로서도 모든 여기 좋은 보-, 배우분들도 같은 생각이지만 아, 끝나고는 항상 부족함이 있어요. 어, 특히나 이제 뭐 드라마나 뭐 이런 경우를 하면은 아, 조금 더 잘했으면 좋겠는데 좀 이제 시간에 좀 부족을 좀 많이 느끼기도 하고, 그래서 조금 더 이제 더 많은 시간과 공을 들여서 좋은 무대를 올리고 싶다, 아, 그런 목마름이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지금 같이 공동 작업을 하면서 함께 이야기하고 또 같이 뭐 좋은 얘기도 나누고, 음, 같이 그런 작업들이 연기의 이상으로 더 많은 저한테 큰 힘을 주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